지금 청소하기 전에 아이들을 먼저 캔을 먼저 먹이려고 지금 제가 이렇게 <laughs> 영상을 지금 찍고 있고요. 오보마요. 이렇게 엉망으로 이렇게 지금 모라가 나와야 되는데 모라가 안 나옵니다. 모라야, 있네. 모라. <laughs> 아이고, 좀 나왔으면 되는데. 모라야, 나와서. 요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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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 요, 요나, 여기, 여기 와서 먹어. 지금 나비하고, 아이고, 왜? 요나, 요나, 요나. 나비야, 니는 니 거 먹으면 되지. 어? 순둥이 거를 갖다가, 응? 먹는다고 지금 정신이 없어요, 지금. 아유, 우리 나비는 식탐이 좀 많아가지고. 모라야, 어? 모라, 이거 한번 먹어봐. 모라. 이거, 이거, 응? 그, 왕기 장군님께서 아이들 그, 캔, 이게 이제 아이들, 아픈 아이들이나 아니면 그런 아이들 좀 주라고 보내주셨어요. 아, 아, 나나나나나 먹자. 자, 여기 있네. 순둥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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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네. 엄마 여기 있네. 자, 먹어. 우리 나비는 알아서 잘 먹네. 응? 자, 나중에 그 제가 좀 청소 끝나고 딱지는 제가 줄 겁니다. 왜? 응? 아, 자, 이거 한번 먹어봐. 맛있어. 나비는 엄청 잘 먹는데, 응? 응. 뭐라도 저렇게 먹네요. 아유, 잘 먹네. 순둥이도 잘 먹고, 응? 아휴, 응. 이제 이 아이들 좀 먹이고 제가 이렇게 좀 청소를 할 겁니다. 베이비 사료는 저렇게 잘 안 먹고 캐치랑 하고 베이비 사료 섞어놨는데 저렇게 좀 좋은 거를 좀 먹이고 싶고 좀 좋은 거 좀 먹어주면 아이들이 더 좋을 건데 이상하게 아이들이 잘 안 먹습니다. 아이고, 하루 종일 이러고 있었어? 어? 아이고, 좀 넣으면 될 건데, 응? 안 나옵니다. 아이고, 또 안 나오는지 나오는지 그거는 정확하게.